또 개인 최고 기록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이어서 동아대학교의 신서연 선수입니다. 신서연 출발. 도약합니다. 네, 역시 5m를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신서연 선수도 5m 61의 개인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네, 멋지게 도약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장에서 5m 60 정도의 기록이 나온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네요. 네, 5m 60대의 기록인데 여자 대학 그런데 지금은 파울이 선언됐을까요? 일단 도약하는 모습을 다시 보겠습니다. 네, 곧바로 빨간 깃발이 올라가는 모습. 아무래도 또 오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더 나은 기록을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아주 살짝 넘어갔네요. 박강빈도 다음 시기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1차 시기 5m 69를 뛰었지만 2차 시기 파울을 범했던 신서연 선수의 차례로 이어집니다. 동아대학교의 신서연 3차 시기. 제대로 기록이 나온다면 좋은 기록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신서연 뛰어오릅니다. 붉은 깃발. 이번엔 본인 스스로도 점프 자체도 만족스럽지 않았던 것 같고요. 네, 마지막 마무리 동작까지는 가져가 봤는데 이미 붉은색 깃발이 들린 이후입니다. 다시 볼까요? 네. 차이가 거의 없었네요. 하지만 발 앞 코다. 개인 최고 기록도 넘어서는 5m 65의 기록까지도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신서연입니다. 네, 지금은 거의 발 반개 정도가 넘어갔던 임채영의 4차 시기였고요. 현재 2위 신서연의 4차 시기입니다. 속도 올리면서 도약합니다. 빨간 깃발. 네, 다소 안타까운 장면이 나왔네요. 신서연 선수도 이번 4차 시기에 나름대로의 승부수를 띄웠던 것 같은데요. 붉은색 깃발이 들리고 말았습니다. 1차 시기부터 5m 69를 기록하면서 굉장히 좋은 출발을 보여줬던 신서연 선수인데 2, 3, 4차 시기 연속으로 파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하영입니다. 자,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신서연. 신서연도 2, 3, 4차 시기 연속으로 파울을 범했습니다. 네, 약간 앞서 있었던 모습이었고요. 1차 시기 5m 69의 좋은 기록. 본인의 최고 기록을 오늘 갈아치웠습니다. 이제는 넘어서야 합니다. 자, 바람이 다소 많이 불고 있는데 좀 기다려보고 있는 신서연이고요. 자, 침착하게 계속해서 시간을 봅니다. 이제 준비 동작. 자, 도약하는 신서연 뜁니다. 착지까지 제대로 됐습니다. 이번엔 흰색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볼까요? 한참 시간을 쓰다가 바람과 본인의 호흡을 찾은 이후에 도약을 시도했던 신서연 선수고요. 지금 5m대 중반의 기록이 나올 것 같은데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의 시기만 남겨놓고 있는 가운데 김하영 선수는 5m 88. 자, 오늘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고요. 네, 5m 52의 기록으로 5차 시기를 마무리하고 있는 신서연 선수입니다. 여전히 시발가락 한 마디 정도가 좀 앞서 있었습니다. 자, 신서연 선수가 6차 시기 준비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더 지켜봅니다. 이제 갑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신서연. 빠르게 뛰면서 날아오릅니다. 그러나 마지막 시기도 파울. 네, 신서연의 마지막 시기 시도하는 모습 힘차게 뛰었지만 붉은색 깃발이 들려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신서연 선수도 5m 69 개인 최고 기록을 새롭게 썼고요.